돌아왔습니다. 공구히어로TV 개분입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무엇이냐? 자, 오늘 같은 경우는 핸드 구리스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핸드 구리스건 정말 쉽지 않냐? 막 이렇게 하면 되자, 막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정비 현장에서 정비를 하다 보면 정말 많은 분들이 이 장비 운용의 기초 중에 기초인데 정말 많은 분들이 이거 핸드 그리스건 어떻게 써요? 이렇게 물어봅니다. 정말 뭐 장비 몇 년 하신 분들, 뭐 유튜브 마크 달려놓고 뭐 유튜브 찍어 올리시는 분도 이거 핸드 그리스건 어떻게 써요? 이러시는 분들도 계세요, 진짜로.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이거 좀 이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좀 고수분들은 좀 그런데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핸드 그리스건 한번 소개도 한번 시켜드리고, 구리스건의 벌크로 이게 넣는 법도 알려드리고, 그리고 이 흡착판 사용하는 법까지 싹 해서 정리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일전에 제가 리뷰했던 좀 전문가용들, 뭐 전동, 발펌프, 뭐 여러 가지 있는데 그런 것들은 이렇게 돌려보기로 보시고, 이 초보자분들, 모르시는 분들은 제 영상 보시면서 한번 공부하신다 생각하고 한번 또 쭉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바로 이 제품 리뷰를 간단하게 하면서 구리스까지 넣는 그런 컨텐츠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Go go! 자, 일단은 구리스를 넣으려면 구리스 건이 있어야겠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장비를 이제 딱 사면은 주는 그런 구리스 건입니다. 철제인데 이 속에 구리스가 보이지가 않기 때문에 이 잔량이 얼마나 남았는지, 이게 에어가 찼는지 잘 보이지 않단 말이죠. 그래서 초보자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제품 같은 경우는 이 제품입니다. 스마토 구리스 펌프 TGG500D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이쪽이 싹 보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구리스가 얼마나 있는지, 이게 에어가 찼는지, 이게 잘 들어가는지 그런 것들이 싹 보여지기 때문에 정말 초보자분들한테 이 제품 추천드리고, 현장에서도 이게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저도 좀 한번 써보니까 이 구리스가 얼마나 남았는지 그런 것들이 보이기 때문에 바로바로 채워 넣을 수도 있고, 이게 스틸 재질이 아니기 때문에 좀 험한 곳, 막 이렇게 던지고 아니면 차량 뭐 뒤쪽에 이렇게 쑤셔 박고 그럴 때는 좀 안 좋긴 하지만, 이런 공장이나 좀 소중하게 보관하실 분들은 저는 이 제품을 추천을 드립니다. 그러면 이 제품 바로 구리스를 한번 넣어보면서 구리스건 넣는 법, 이 벌크로 넣는 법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Go go! 자, 일단은 구리스건에 구리스를 주입하는 법, 벌크로 주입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뭐 카트리지로 주입을 많이 하시는데 기본적으로 일단은 벌크 주입법도 알으셔야 되니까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이제 가장 많이 사용하는 법 같은 경우는 아유, 이 벌크통에 딱 찔릅니다. 딱 이렇게 찔러 주시고 뒤에 이쪽을 당겨 주세요. 당겨 주십니다. 싹 당겨 주시면 알아서 구리스를 빨아 쳐먹고 이렇게 멈춥니다.
이런 식으로 돼요. 싹 빨아먹었죠. 이 상태에서 이 구리스 이제 묻은 것들, 이 묻은 것들을 이렇게 처리를 해줘야 돼요. 이게 상당히 번거롭고 짜증납니다. 제가 여태까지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한 구리스만 한 몇 통 될 거예요. 엄청 많아. 그리고 이렇게 정리를 해줬으면 이런 보루 같은 걸로 이렇게 한번 닦아줍니다. 이렇게 보루 닦아서 날린 구리스만 해도 한 20리터 한 10개는 될 겁니다. 이게 좀 약간 비효율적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딱 빨았다. 근데 보시면은 이쪽에 에어도 차죠. 에어가 찬단 말이죠. 구리스통에 구리스가 많이 없으면 에어가 차요. 그걸 에어 빼는 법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결합을 하시고, 아, 구리스는 이거 이렇게 결합이 싹 됐으면 뒤쪽에 걸쇠를 눌러 주십니다. 쫙 눌러 주시고 이쪽을 이렇게 밀어 주시면 이런 식으로 이제 피스톤이 이렇게 앞으로 갔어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펌핑을 열심히 해주시면 됩니다. 펌핑 시작, 펌핑 조이. 이렇게 펌핑을 많이 했는데 지금 이제 에어가 많이 찼잖아요. 그러면은 뒤쪽을 살짝 열어줍니다. 그러면은 공기가 빠져나갈 그 틈이 있기 때문에 찔끔찔끔 이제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다시 잠그셔가지고 펌핑을 또 하면은 이런 식으로 빠집니다. 여기 지금 에어 구찌가 있기도 한데 저 같은 경우는 좀 빠르게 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살짝 풀어줬었어요. 풀어주면은 이쪽으로 에어가 싹 빠지면서 이 피스톤이 싹 밀어줍니다. 그러면은 에어가 빠졌다. 에어가 빠졌으니 펌핑을 해보면 이런 식으로 구리스가 야무지게 나간다. 뒤쪽도 이만큼 올라왔죠. 아무튼 이런 방법이 있습니다. 이 방법 같은 경우는 제일 고전적으로 많이 쓰는 방법인데 손에도 묻고 구리스 닦아야 되고 좀 힘듭니다. 그래서 또 다른 고전 방법이 하나 있긴 합니다. 자, 고전 방법이 또 하나 있긴 한데 이거는 추천을 안 드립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아까랑 똑같이 이 상태에서 당깁니다. 이 상태로 당겨 놓고 이 얇은 헤라로 이렇게 퍼가지고 이렇게 쑤셔 넣는 방법이 있어요. 이 방법 같은 경우는 현장에서도 거의 사용을 안 하고 제가 이 방법 쓰시는 분은 많이는 안 봤어요. 벌크통이 없거나 구리스가 좀 조금밖에 없으신 분들이 이 방법을 쓰시긴 하지만 일반적으로 벌크통이 있으신 분들은 이거 절대 안 씁니다. 이유인 즉슨 이렇게 넣는데 잘 안 들어가요. 에어가 생겨서.
그렇게 되면은 또 이렇게 쑤셔서 넣고 오래 걸려요. 오래 걸리기 때문에 좀 구리스를 이렇게 큰 말통을 하나 사셔서 구리스 이제 장비 운용을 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구리스 많이 없으신 분들이거나 좀 깔끔하게 넣으실 분들 좀 추천을 드리고요. 똑같이 이렇게 잠가서 이렇게 에어를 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이거는 에어 뺄 자신 없다. 자, 정말 이제 두 가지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일반적인 방법과 헤라로 이렇게 쑤셔 넣는 방법이 있는데 둘 다 번거로웠어요. 이쪽에 묻어가지고 이게 닦아내는 것도 일이고 정말 귀찮았습니다. 구리스 주입할 때 정말 귀찮아서 카트리지를 많이 쓰셨는데 카트리지 값도 만만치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판, 구리스 흡착판인데 이 판을 이용하시면 정말 깔끔하고 정확하고 에어도 안 새고 좋게 넣을 수 있거든요. 이게 이 자체가 이제 쉽게 말하면 얘가 주사기고 얘가 주사기, 피스톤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이 자체적으로 보시면은 싹 싹 밀고 가죠. 여기 붙은 것들이 싹 내려갑니다. 그래서 싹 내려주시면 이런 식으로 이 자체적인 정말 깔끔하게 쓸 수 있거든요. 자, 일단은 제가 집어넣습니다. 집어넣는데 주의하실 점이 처음 쓰실 분들은 이렇게 쭉 밀어서 이렇게 공기 이제 잔압을 좀 빼주셔야 정확하게 쫙 올라갑니다. 이 정도 튀어나온 거는 뭐 헤라로 정리하시던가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고 나머지 똥가리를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급하니까 이런 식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 이제 바로 이렇게 돌려가지고 이쪽에다가 밀어 넣습니다. 이 자체가 이제 주사기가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꽂아서 그냥 그대로 이렇게 당겨 주시면 됩니다. 아까는 이게 벌크에다가 딱 꽂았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그냥 이렇게 주사기처럼 꽂아서 살짝 밀어 주시면서 당겨 주시면 구리스가 싹 딸려옵니다. 보이시나요? 싹 딸려오는 거. 야, 이렇게 싹 딸려옵니다. 이 세상 편해졌네. 이거 있으면은 정말 편해요. 저도 쓰고 있었지만 이렇게 해서 보시면은 이쪽에도 에어가 안 찼어요. 안 찼고 정말 정확하게 싹 딸려 올라오네요. 이 상태에서 이렇게 체결을 해주시고 바로 그냥 펌핑만 하면 에어 뺄 일 없이 정확하게 작업이 가능하다. 이렇게 해주시고 아까랑 똑같이 걸쇠를 해주시면 바로 이렇게 작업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닦을 필요도 없고 정말 깔끔하고 편안하게 작업이 가능하다. 이거 좋네.
자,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세 개를 빠르게 동시에 싹싹싹 진행을 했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 구리스 펌프에 벌크로 구리스를 넣는 법 보셨죠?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겁먹지 마시고 야무지게 싹싹싹 구리스의 펌프에 구리스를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구리스 판입니다. 구리스 판 같은 경우는 원래는 없었어요. 전혀 없었는데 몇 년 전부터 생겼습니다. 근데 제가 리뷰를 하려고 했는데 그것만 하긴 좀 아쉬워. 그래서 요번에 세 개를 딱 묶어가지고 동시에 딱 한 겁니다. 구리스 판 같은 경우는 정말 획기적이에요. 일반적으로 구리스 벌크통 딱 쓰면은 이 양구탱에 묻어있는 거 이렇게 헤라로 이렇게 하기도 좀 귀찮아요. 하지만 그 구리스 판 같은 경우는 딱 찍어서 주사기처럼 싹 누르면 양 귀탱이에 있는 것도 싹 내려가고, 이런 구리스 펌프에 딱 당길 때 원래 같으면은 여기에 묻어있는 것들 닦는 게 일이에요. 그리고 이 닦은 거 이렇게 보루로 이렇게 닦아가지고 버리는 것만 해도 상당히 낭비가 심했어요. 하지만 그 제품 같은 경우는 구리스 흡착판 딱 해서 싹 당기면은 에어도 안 생기고 옆에 뭐 묻은 것도 없고 깨끗하고 바로 뻥뻥뻥 작업이 가능하다. 정말 괜찮습니다. 가격도 10,000원 초반대이기 때문에 사셔도 뭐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양쪽에 이제 구리스 건마다 이 나사산이 다르기 때문에 한쪽은 굵은 부분, 한쪽은 얇은 부분 이렇게 딱 돼 있기 때문에 어떤 구리스든 뭐 안 맞는 것도 있겠지만 어떠한 구리스든 거의 맞았어요. 저희 현장에 한 8개 정도 구리스건이 있는데 거의 다 제가 테스트 해본 결과 맞았습니다. 아무튼 그렇고요. 그리고 이 구리스건 스마토에서 나오는 이 투명 구리스 펌프인데 이 제품 TGG 500D 이 제품도 구리스 잔량을 확인할 수 있을 뿐더러 여기 에어가 찬 것도 이렇게 보면서 에어를 뺄 수 있기 때문에 초보자분들도 상당히 잘 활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 보시면은 이 피스톤이 두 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밀어주는 힘도 강력하다. 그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세 개를 동시에 빠르고 신속하고 정확하게 한번 리뷰를 해봤는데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도 정말 재미나고 신나고 유용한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